딱 좋다. 딱 이대로 발권해야겠다. 안녕. <laughs> 오늘 브이로그 이걸로 시작했다.
안녕.
아, 사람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다.
아, 반도 너무 재미없나 봐요. <laughs>
제발 그만했으면 좋겠어. 청소년들.
비 오는데 왜 이렇게 오는 거야?
제발 마스크 좀 쓰고 다니세요, 제발.
어린애가 반말 찍찍하네 나한테. <laughs> 사관 발권 열네 명이나 됐어요.
이렇게 이런 것도 싫어요.
확인하러 가야 돼요.
몇 시?
발권수 확인하고 문 닫으러 가야 돼요.
제일 싫어요. 입장문 닫는 것도 싫고.
<laughs> 가위바위보에서 저희 갈 거예요. 가위바위보. 보.
가위바위보, 보.
보. 제가 졌어요.
아싸. <laughs>
제가 갔다 올게요. <laughs> 나 올라가야 돼.
열 체크했어요? 이거?
현장이 뭐 하나도 안 비어가지고 세 개 다 찼어요. 씨, 짜증나.
와. 티켓 발권 도와드릴까요? 발열 체크 먼저 하실게요. 이마 보여주실까요?
Cause you are my girl.